아, 잠깐만.
왜 그래?
나 이 와중에 또 신호를 받았어. 어떤 남자가 나에게 이 눈빛 신호를 보낸 거 있지?
근데 누구야? 누군데?
잠깐만, 저기 오빠.
누구야? 어머, 어머 간다.
저 그쪽으로 갑니다.
어머 간다. 예, 갑니다. 갑니다. 따라와, 따라와. 갑니다.
와, 저기 오빠. 네. 너예요, 그래요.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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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정리하고 갈게요. 우린 정장 오빠인데 저 뒤에 여기가 시원한 오빠야. 자기인 줄 알았나 봐. 웬열?
깜짝 놀랐어. 아, 정말.
왜 악수를 해? 왜 악수를 해? 아주 친해졌어.
오빠는 조금만 기다려. 내가 이뻐해 줄게.
그러면 나 이 오빠한테 얘기할 거야.
그래.
오빠, 아까부터 저한테 이 눈빛 신호 보냈죠?
뭐야?
맞대지?
뭐야? 아니,
저기, 그럼 오늘부터 저랑 1일이에요. 어머, 잠깐만. 나 이런 적이 처음이라서 놀랐어. 아무튼 이따 끝나고 남아요, 무조건. 알겠죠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나도 남자친구 생겼어.
아, 근데 남자친구가 아니라 아빠 아닐까?
어?
좀 걱정이 된다. 지영아, 조심히 만나.
어. 알겠어.
그래.
고마워.
그래. 화이팅!
화이팅!
축의금 할게.
어허, 좋았어.